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2024년 9월 27일 오후역입니다. 12시 1시 20분경 정도 지나가는데 전남 해남 지역에 김장배추밭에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그 많은 비로 인해서 이렇게 땅이 많이 실리고 지금 현재는 이렇게 밭에 다니면 발이 푹푹 빠지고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이 재배 농가들은 제초 작업을 해가지고 풀약도 이렇게 쳐놓고 살포하고 그리고 이게 땅이 이렇게 좀 실려 나갔습니다. 저리 아래쪽에 보면 그러면서 지금 풀이 크면 안 되기 때문에 제초 살포를 해서 제초 작업도 있고, 지금 현재 이 농가의 비료량을 보면 수분 44.8% EC가 1.30, 온도 30도 6분입니다. 바닥에 한번 보겠습니다. 바닥층의 비료량을 보면 바닥층도 비료량은 같습니다. 1.3 정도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잎이 보면 배추가 깜시리하게 이 살이 쪄서 약간 뒤집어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요게 비료 이제 억제제를 살포하면 이게 이제 여기 땡기 들어가는데 일반적으로 억제제를 안 쳤다면 이 비료가 깜시리하게 잘 들어있는 상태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비료가 부족하면 이 시값이 떨어지면 배추가 무름병을 하기 때문에 배추 재배에서는 잎을 좀 깜시리하게 약간 통통하게 키우면 무름병 자체를 안 합니다. 그래서 심을 때 이제 그 배추를 물 20리터에 골드그린 60cc에 설탕 120g 조루 간주를 해도 되고 담궈서 침질해서 심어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심었을 때 탁근을 잘한다. 뿌리를 잘 내린다. 그리고 생육 과정에 이제 이렇게 일주일 만에 열흘 만에 이래 엽면시비를 해주면 뿌리 내리면 아주 잘한다. 그 배추가 생육 과정에서 병을 안 하는 비료량이 있다. 그래서 그 양이 최하 1.2 이상 지금 약 그 2.0 정도 그 이식값을 맞춘다면 배추가 병 없이 잘 자란다. 그리고 지금 보면 배추가 약간 깜시리해야 되는데 배추가 약간 힘없이 해가 쭉쭉 뻗어나오면 병을 잘 합니다.
그 현상으로 보면 여기에 있는 배추와 이 가에 있는 배추는 두 가지 달라요. 가에 있는 배추는 노릅니다. 노르다는 거는 이제 앞으로 병을 잘 할 수 있다. 같은 위치에 있으면서도 요 폭에는 요 노란 점이 있고, 그럼 이쪽 편에는 점이 없다. 다 깨끗하다는 거죠. 그 말은 우리가 비료 살포 과정에서 제일 가해 1항에는 비료가 좀 적게 살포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쪽 가 쪽에는 이씨가 낮다. 그럼 이씨가 낮은 이쪽 반대편에는 우리가 측정해 보면 이씨값이 얼마나 나올까요? 그 이씨값이 낮으면 이제 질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를 우리는 감안해서 재배력에서 그걸 감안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질병을 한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라면 우리가 이제 골드 그린 두 번에 칼 한 번, 이제 일반 방제약하고 살포하면 되는데, 살균제를 잘 살포한다고 해서 배추의 무름병을 잡을 수 없다. 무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무가 위에 부패하는 거라든지 이런 걸 잡을 시드름병 이런 걸 잡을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비활성화 균들은 우리가 농약으로서 방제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아침에 배추밭에 갔을 때 여기 잎 테두리에 물방울이 동글동글동글 맺혀 있으면 요 물방울이 타고 내려가면 무름병이 되고, 아침에 비료를 충분히 먹었을 때는 요 물방울이 안 생깁니다. 물방울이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에 따라서 병이 생기고 안 생기고. 그래서 요 잎 테두리에 생긴 물방울은 지금 낮에 광합성을 해서 까맣게 만들어진 탄수화물 만들어야 되는데, 그 양이 부족하면 저녁에 이 잎 뒤에 있는 숨구멍 기공을 닫고 기공으로서 수분을 증발시키고 낮에 비료를 합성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낮에 만든 게 까맣게 된 게 탄수화물, 설탕물, 설탕을 만드는 상태에서 저녁에 기공을 닫고 수분을 안 날린 상태에서 뿌리오는 영양소를 먹으면 잎이 설탕물 양만큼 먹고 그 외에는 뱉어버려요. 그러면 잎 테두리에 나온 물방울들이 흘러서 뿌리로 들어가면 뿌리 쪽에서 땅속에 있던 우리가 균들, 휴면 상태의 균들이 활성화된다. 그 균들은 여백이 타고 내려가지 않으면 병이 활성화되지 않는 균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배추에 여백만 안 맺으면 살균제하고는 무관하다. 살균제를 살포 안 해도 균이 안 생긴다는 거죠. 그런데 살균제를 살포한다고 해서 균이 잡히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배추에 무에 살균제를 쓰는 사람은 정말 무식하고도 무식하다.
그거는 효과를 발휘할 수 없다는 거죠. 비료량으로서 여백을 안 맺어야만이 땅 속에 있는 그 많은 균들, 종류도 많고 개체수도 많은 그 균들이 활성화 안 된다는 거예요. 비활성화 상태. 식물이 있다고 해서 그 균은 식물을 가해하는 균이 아니다는 거죠. 그 배추나 무나 이런 채소류들은 탄저병을 안 하기 때문에 탄저병을 안 하는 그 병들은 그 균이 휴면 상태에서 항시 존재합니다. 온도에 따라서 움직이려고 준비는 하고 있으나 여백이 타고 내려가서 영양을 공급해 주지 않으면 안 움직인다. 그래서 살균제를 쓰든 안 쓰든 주기에는 무관하다는 거죠. 그래서 잎이 도톰한 애가 진녹색으로 되어 있으면 병이 발생 안 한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병이 발생하는 비료량 이식값. 그래서 약간 하엽이 노래지면 추비를 흙골에다 살금살금 주면 된다는 거죠. 그런다고 해서 배추에 요 사이에 구멍을 뚫어가 또 비료 주면 또 비료 과다가 돼서 이렇게 녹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추가 이파리 있고 쏙꼬갱이가 녹아버리는 거, 안에 쏙꼬갱이가 녹아버리는 그런 경우가 벌어집니다. 너무 비료가 과다되면 생장점이 녹아 없어진다. 그래서 비료는 흙골에다가 질금질금 주면 된다. 그 첫 비료 줄 때는 100평에 한 포를 줘도 되고 평당 200g. 두 번째처럼 이제 이거 이렇게 이제 좀 컸을 때는 배추가 부채 이상적으로 컸을 때는 100평당 반포, 그럼 평당 100g 정도 요소를 흙골에 주비를 하면 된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고, 골드그린이나 골드칼라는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우리가 살충제와 같이 혼합해서 살포해주고, 그러면 웃자람이 없는 배추가 돼서 키가 많이 안 크기 때문에 껍질이 많이 안 두꺼운 배추가 만들어진다는, 그리고 저장력이라든지 김치를 담았을 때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이듬해 여름에 가도 아삭거리고 좋은 김장 배추가 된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남 해남 지역에서 김장 배추밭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